여러분 안녕, 쫑이나라예요. 오늘 접을 종이접기는 이렇게 상자 종이접기랍니다. 앞부분에 스티커를 떼서 보면 이렇게 물건을 넣을 수 있는 종이접기 상자랍니다. 앞부분에 이렇게 스티커를 이용해서 뚜껑을 닫을 수도 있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먼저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색종이를 네모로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반대방향으로도 네모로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4개 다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셨다면 끝쪽을 잡아서 가운데보다 살짝 위로 이렇게 접는 부분과 남겨진 부분이 반이 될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. 윗부분을 잡아서 아래로 내려주세요. 펴주세요. 반대방향으로도 접어보도록 할게요. 옆으로 또 접는 부분과 남겨진 부분이 반틈이 될 수 있게 접어주세요. 반대방향을 또 잡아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윗부분을 펴주세요. 옆부분을 잡아서 끝쪽 선에 맞추어 한 번 더 꾹 눌러 접어주세요.
펴주세요. 반대 방향을 잡아서 반대선에 맞추어 한 번 더 꾹 맞추어 접어주세요. 펴주세요. 자, 옆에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여기 옆에 부분을 잡아서 안쪽으로 세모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 위에 부분을 아래쪽으로 눌러서 꾹 눌러 접어주세요. 그러면 상자의 한 부분이 완성되었어요. 이제 위에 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세모 부분이 옆쪽 세모 부분이 이렇게 안쪽으로 접힐 수 있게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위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뚜껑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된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뚜껑이 열리지만 이 부분에 이쁜 스티커를 붙여서 뚜껑이 움직이지 않도록 이렇게 고정시킬 수도 있답니다. 이렇게 상자 접기를 오늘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잘 따라 하셨나요? 모두 모두 잘했어요. 다음에도 또 쫑이나라에서 만나요. 안녕.